안녕하세요. 이오공리본꽈샤 창시자 김대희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차멀미를 하게 됐을 때 어, 우리가 이제 자극을 주면은 그 차멀미를 좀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혈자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멀미가 심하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운송수단 이용 시 이제 흔들림이 적으면서 또 창문을 통해서 흔들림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앉는 것이 예, 좋습니다. 버스나 자동차의 앞좌석, 비행기 주날개 이쪽 좌석, 그리고 배의 가운데 자리가 멀미 예방에 도움이 되는 자리입니다. 특히 이제 운송수단의 역방향보다는 앞을 보고 앉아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탑승 전에는 과식과 술을 좀 삼가시고 차 안에서는 책을 읽거나 뜨개질을 하는 등 시선을 한 곳에 집중시키는 행위 또한 멀미를 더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수면을 취하는 것도 멀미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백회 하면은 지금까지 이제 공부를 많이 해오고 있죠. 백회 같은 경우는 만병의 근원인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하는, 그리고 정신병, 간질, 뇌의 이상 등을 어, 우리가 효능을 보고 있는 그런 혈자리입니다. 특히 쇼크샤나 실신 등에도 효능이 있고요. 반신불수, 중풍, 뇌출혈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열을 낮춰주는 그런 자리기도 하고요. 고혈압 등에도 효능이 있죠. 어지럼증, 현기증, 차멀미, 치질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집중력 저하, 건망증 등에도 효능이 있고, 바로 예방 탈모 비듬에도 효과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두 번째로 이제 나오는 이제 천주혈도 거의 비슷한 이제 효능들이 있는데, 백회 같은 경우는 이제 백 가지의 모든 이제 혈과 통하고 있다. 그래서 백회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나오는 이제 천주혈은 머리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줘 혈압을 안정시키고, 역시 내 고혈압, 저혈압에도 좋은 그런 네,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멍한 기분을 맑게 만들어주고요. 멀미, 두통, 현기증, 그리고 기억력 향상, 눈의 피로, 만성 피로, 전신 피로, 숙취 해소에도 좋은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목의 뻐근함이나 뻣뻣한 증상, 어깨 결림, 등의 통증 등에 좋고요. 만성 비염, 축농증, 코막힘, 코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명이라고 해서 기울림 있죠. 그거에도 좋고요. 특히 이제 허한 체질, 냉한 증상, 신장병과 치매 예방에도 좋은 혈자리입니다. 멀미를 하는 이유는 비위가 허약한 관련과 같이 이제, 어, 비위 기능을 돕고 위장관 안에 담음을 제거해주는 그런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혈자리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액문이라고 하는 이 손가락을 딱 붙이면 손을 폈을 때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갈라지는 그 문이 끝에 있습니다. 손등과 바닥, 살의 경계선 부위가 액문혈이니까 오수혈 중에 형혈에 속하는 그런 혈입니다. 양쪽 그 손가락 사이에 계속에 이렇게 해당하기 때문에 흘러내리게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손등이 부었거나 통증이 심할 때 자극을 주면 특별히 피를 빼지 않아도 다음날 좋아지는 것을 바로 느낄 수가 있는 그런 혈자리입니다. 특히 이제 몸에, 어, 염증이나 부종이 심할 때 이 부분을 눌러보면은 엄청난 통증을 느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을 평상시에 꼭 멀미가 아니어도 뭔가 흘러내려가야 되는 것들이 있다, 내 몸에 정체되어 있는 게 많다라고 생각할 때는 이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태라고 하는 족양명 이경의 마흔다섯 번째 혈이 있습니다. 족양명 이경의 이 정혈이죠. 발가락 등, 둘째 발가락 가쪽으로 발톱 뿌리가게 측 후방으로 영 점 일 촌에 있습니다. 특히 이제 황달, 복막염, 복수, 그리고 당뇨병, 이경련, 정신착란으로 인한 기절, 복부나 명치가 답답할 때, 발과 종아리에 냉감이 있을 때, 발가락 통증이 있을 때, 바로 이제 위통, 이궤양, 장염, 치통, 코피, 구안와사, 불면, 어, 황달, 이완통, 이열, 쉽게 마르고 잘 먹지 못하는 것까지, 이건 이제 위라고 하는 게 이제 실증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어, 보통, 어, 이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차멀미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는